1번입니다. 9번입니다. Snakes are often considered to be cold, solitary 단어 시험이야.
코치.
혼자의, solitary, 혼자의, 혼자의, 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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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동물이라 여겨져요.
아쉽다. 하이라이트?
너네 뱀 본 적 있어?
입니다.
뱀은 사람들이 cold, 굉장히 차갑고 혼자 사는 동물로 알고 있어요. But 그런데 recent study, 최근 연구는 다른 걸 시사하고 있다. 그 반대를 얘기하고 있다. 왜? 왜? Next가 오려면 무슨 실험을 먼저 해야 돼? 그러지 않잖아.
입니다.
Based on the result, 연구 결과에 따라서 scientist는 conclude 뭐 했다? 결론을 지었다.
선생님, A가 두 개입니다.
<laughs> 맞아요.
B가 한 개입니다.
이런 씨. 밑에 안 봤다.
A예요, A.
아, 이게 맨 마지막이구나.
쌤 A예요.
그러네. In a study, 연구를 해봤다. 이렇게 편견이 무서워요. 나 당연히 A는 보지도 않았어, 밑에. 당연히 B 아니면 C. 와, 이렇게 편견이 무서워요, 여러분. 10 snake, 10마리가 놓였다. 어디에? Enclosed area 단어 시험입니다.
열린 아니네.
막힌. Enclosed니까 막힌이죠. 막힌 곳, 막힌 곳에 있었다. 한마디로 주위를 둘러쌌어요. 뭘로요? Four plastic box, 플라스틱 박스 4개로 둘러쌌습니다. These boxes were the only place. 여기가 유일한 곳이었다. Snake가 뭐 할 수 있는 hide, 숨을 수 있어. 그리고 refuge를 찾을 수 있는 단어 시험이야.
냉장고.
피난처. 파난처라고 썼네요. 피난처를, 안식처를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곳이 바로 이 플라스틱 박스였습니다. So, 그래서 애들이 모이더라. 그룹으로 모이더라. 그 안에. Next, 그 다음 과학자들이 remove the snake, snake를 빼고 clean the enclosure, 이건 우리란 뜻이다. 이 우리, 얘네가 갇혀 있는 곳이죠. 아까 말했잖아요. 막힌이란 곳이랬죠. 이 우리를 청소했어요. 왜 청소했어? Eliminate 뭐 하려고?
없애다.
제거하려고. 뭐를요? 그들의 trace를요. 단어 시험이다. 흔적. 그들의 흔적, 이 뱀이 있었던 흔적을 제거하기 위하여 그 우리를 깨끗하게 치웠다. 그리고 snake가 return, 다시 돌아왔다. 이 우리 안으로. In different location, 다른 지역으로 왔어요. 이 박스에서 저 박스로 옮긴 거야. <gasps> 이 변화에도 불구하고 despite 더하기 명사. Snake는요.
Stubborn하게 고집스럽게 다시 돌아가더라. 오리지널 원래 있던 그룹으로 고집스럽게 다시 가더라. 이 결과물을 가지고 결론을 짓다. 뭐라고? Snake는요. 이미 social bond를 형성했네. 사회적인 무슨 감?
유대감.
유대감을 형성했죠. Within 어디 안에서? 그룹 안에서. And then chosen 선택했어요. 나는 시간을 보내겠어요. 누구랑요? 제 companion이랑요. 단어 시험 친구, 동료 됩니다.
동료.
친구, 동료와 나는 시간을 보내겠어요. 라고 선택하는 바로 아이들이 우리의 뱀이었어요. 그럼 뱀은 1대1 활동을 좋아하지 않아. 얘네들 사실은 그룹을 좋아했어.
맞습니다.
10번에 박스 먼저 하고 또 넣어볼게요. However, 그러나 no one know 아무도 몰라. How 어떻게 그러한 새로운 삶이 새로운 삶의 형태가 주어네요. Might react 반응할지 어디에? 환경에. 어디? 이거 밖에서. 어디죠?
실험실.
실험실 밖에서의 새로운 상황이 나왔을 때, 새로운 환경이 있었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행동할지는 아무도 몰랐다. 그럼 그 안에는 실험실 안에 있었나 봐요. Scientists can now transplant. 단어 시험 transplant 이식하다. 과학자들은요, 이제 이식할 수 있습니다. Transplant, trans가 옮겨서 plant 심다. 그게 바로 옮겨 심다. 한마디로 이식하다. Gene 무슨 자?
유전자.
유전자를 이식하는 걸 알아요. From one organism, 하나의 유기체에서 또 다른 유기체로 이식할 수 있습니다. From plant to animal, plant에서 animal까지. 그리고 vice versa, 아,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그 반대도 마찬가지.
반대로.
한마디로 animal에서 plant로 유전자를 이식 가능해요. 정말 무섭다. They have successfully 아주 성공적으로 transplant 이식했습니다. 뭐를요? Foreign gene, foreign 낯선.
외국. 낯선.
이거 낯선이야. 단어 시험.
와우.
외국 아니야. 원래는 낯선이야. 외국 유전자 아니야. 낯선 유전자, familiar의 반대. 나랑 친숙하지 않고 어떤 낯선 유전자를 어디다 넣었어요? Into DNA of bacteria. 박테리아의 DNA에다가 이식을 하는 걸 성공했습니다. 이 transplanted gene, 이 이식된 유전자들은 are accepted, 받아들여. 누가? 박테리아가 잘 받아들였어요. 여기까지는 아주 물 흐르듯 말끔말끔. They even reproduce, 심지어 이것도 하더라. 뭐도 하더라? 번식하더라. In following generation. 그 다음 세대에서 뭐야, 번식도 잘하더라. 한마디로 다른 유전자를 박테리아의 DNA에다 심었어. 와, 박테리아가 이 새로 심은 유전자도 잘 받아들여. 그리고 이것들이 또 이 유전자가 번식도 계속돼. 그 다음 세대로 계속 잘 가. 자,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하면 과학자들은 이제 새로운 life form을 만들었어요. 이럴 수가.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었다. 아까 박스 단어가 뭐였죠? 이 새로운 생명체들은 이렇게 들어갔죠. 그쵸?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었다. 하지만 아무도 몰라. 어떻게 이 새로운 생명체가 실험실 밖에 이런 낯선 환경에서 어떻게 반응할지는 아무도 몰라. They could consume, 그들은 consume할 수도 있죠. 답은 5번이죠. 걔네들은 뭐 할 수 있어요? consume, 소비할 수 있어요. 뭐를요? valuable chemical. 얘네가 밖으로 나가서 소중한 chemical을 먹어 없앨 수도 있고 흙을 파괴시킬 수도 있고요. 환경을 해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새로운 질병을 만들 수도 있어요. For which, oh yeah. 이 for은 무슨 for이다? 원래 뒤에 for이 있었죠. 요럴 때만 씁니다. There's new cure for. 아이고야. 치료법이 없는 어떤 질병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5번. 11번. In recent year. 최근에. There has been a lot of discussion. 많은 뭐가 있었다. 토론, 논쟁이 있다. About 뭐에 대한 논쟁. Best way, 최고의 방법. Evaluate, 평가해. 뭘 평가해? Performance, 능력을. 누구의 능력? Teacher. 쌤들의 능력을 평가할 최고의 방법은 무엇인가? 토론회를 열었어요. There are now government가 proposal을 몇 개 했습니다. 단어 시험 proposal, 제안. 자, 우리 그래서 정부가 몇 가지를 제안합니다. That 그리고 이 제안은 suggest, 제안을 합니다. 체크리스트를 한번 사용해 보는 건 어때요? 우리 공중 화장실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박스에다가 이거는 청결한가, 뭔 청결한가 이렇게 체크하는 거 있잖아요. 체크리스트를 사용합시다. 선생님들한테도. And rating을 합니다. Rating 뭐죠? 등급을 매깁시다. 단어 시험 너무 중요한 단어. 어우, 나 오랜만에 봤네. 얘. External, 외부의. 외부에. 반대말은 internal, 내부에. in의 반대는 ex죠. External, 외부의 evaluator, evaluator 무슨 자? 평가자가 와서 등급을 매깁시다. 뭐 이런 걸 제안을 하네요. 그 정부가 제안했어요. 선생님들 평가를 체크리스트를 사용해. 아니면 외부에서 평가자가 와서 저 사람 A급, B급, C급 이렇게 나누래. 하지만 it 가주어 will be impossible, 불가능하죠. 진주어 create a formula. 하지만 이런 마법적인 formula는 없습니다. 단어 시험 공식.
하지만 어떤 특정한 공식을 내긴 힘들어요. 선생님의 기준, 어떤 공식으로 A 더하기 B는 C다 이럴 수는 없습니다. That 이 하나의 공식으로 effectively 효율적으로 measure 측정할 수는 없어요. 뭐를요? characteristic들 특징들을 다 measure 측정해 볼 수는 없습니다. 무슨 특징? Required of 요구되는, 누구에게 요구되는? 효율적인 선생님들에게 요구되는 그 특징을 다 측정할 수 있는 하나의 마법적인 공식은 없어요. 예를 들면 compassion. 이거 어떻게 측정할 건데? compassion이 뭐야? 동감 단어 시험. 공감도 괜찮아. 공감 능력. 선생님이 꼭 필요한 공감 능력 어떻게 측정할 건데? 그 선생님의 창의력 어떻게 측정할 건데? 자, 이런 특징은요, 우리가 측정할 수 없습니다. Although, 비록 sometimes 사람들은요, 가끔 refer to, 지칭하죠. 이런 sort of evaluation, 이런 평가의 유형을 너무 비즈니스적인 거 아닙니까? 라고 평가하긴 하지만 성공적인 비즈니스는요, don't use, 쓰지 않아. 큰 규모의 평가 시스템을 쓰지 않아. 이 평가 시스템을 substitute 단어야. 대체품으로 쓰지 않아요. For human judgment, 인간을 판단하는데 어떤 등급 시스템으로 쓰지 않아. 이걸 대체할 수는 없어. 저 사람 A급, B급, C급 이렇게 나눌 수 없어. Instead, 그 대신 they는요, successful business예요. 성공하는 회사들은 allow, 허용합니다. 매니저들아, put together, 하나로 모아. Effective team, 효율적인 팀을 만들어. 그리고 그들은 hold these manager, 이 매니저들이 responsible for, 책임지게 해. 뭐를? 그 팀의 퍼포먼스를 중간에 매니저한테 맡기는 거예요. 학교에서는 그럼 principal 누구야? 교장쌤이. 학교에서는 교장쌤이 이러면 돼. This day 걔네들은 교장 교감이 should be given the power. 파워를 받아야 돼. 걔네가 힘을 가져요. 무슨 힘? Hiring 할 힘. 고용. And firing. 해고. 와, 이거 완전 rhyme인데? Hiring and firing. 고용과 해고를 할 결정은 그들이 갖고 있어요. And then 그리고 be considered responsible. 이들이 책임져야 됩니다. 교장 교감스가 책임져야 돼요. 뭐 학교의 성공과 실패를. 그럼 뭐야? 학교에서는 교장님들이 압박감을 덜 느껴?
아닙니다.
에, 교장이 문제다.
아닙니다.
교장이 먼저 evaluate 평가돼야 된다.
아닙니다.
에헤이. 선생님들을 격려해야 된다.
아닙니다.
무슨 역할을 한다? 이 역할을 한다. 이 역할이 뭔데? 아하.
갱.
Rating을 못하니까, 등급을 못 매기니까 우리 교장님이 우리의 정부의 어떤 제안 대신에 이렇게 교장이 니네 학교는 네가 알아서 평가해라 이거예요. 일치하지 않는가? 5번부터 가면 되는데 아이고야, 5번이 잘리네. Among people who did not specify, specify 단어 시험 구체화하다. 원래 밝히다라고 해도 되거든요. 밝히다. 너 빨리 원인을 밝혀! 그런데 구체화하다가 원래는 뜻이에요. Ethnicity 단어 시험입니다. 민족성. 민족성 한마디로 민족이라고만 할게요. 자기가 어떤 민족인지를 밝히지 않은 사람들. 이 중에서는요. 위에 그림에 나오겠지? 민족이 어느 사람들인지 안 밝혔어. 어디에? 맨 끝에 not specified 있죠. 오, 맨 끝에 그래프에서는요. Men, 남자들이 twice as likely to be employed. 남자가 2배 이상, 2배 정도, 거의 2배 고용됐습니다. 남자가 거의 2배인지 봐줘요. 여자는 몇 퍼? 아씨, 마이너스 해야 돼? 2%. 남자는 몇 퍼? 4%. 그럼 남자가 2배 더 많아. 맞아? 맞아요. 4번. Combined. 합했을 때. 마오리족과 마오리족의 men and woman IT 업계에서는요. Equal 동등하다. 유럽이랑 from New Zealand. 마오리 뉴질랜드 European 동등하냐?
아니요.
아니요. 정답은 몇 번이에요? 4 번이에요.
아닙니다.
그래서 man and woman의 퍼센티지를 합해서는 아마 당연히 똑같지 않죠. Approximately 대략 이런 뜻이에요. 여기 descendant 외울 거예요. 후손, 혈통이라고 하자. 혈통, 아시아 혈통인 사람들. 그것만 일단은 체크해보고 가겠습니다. 12번이 도표였군요. 그럼 우리는 13, 14 여기까지 하고 다 끝내겠습니다. My hair, 내 머리카락은 hadn't been longer than a half an inch since I was a teenager. 한마디로 half an inch는 여러분 이 정도야. 이 정도밖에 안 됐어, 머리카락이. 그 뭐야? 머리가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빡빡이에요. 내 머리는 거의 빡빡이었어. But a few years ago, 몇 년 전에 I had the idea. 생각이 났죠. Let it grow out again. 머리 길어볼까? And see what happened. 어떻게 되는지 보자. The longer I go, 더 오래 걸릴수록 the more I notice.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어?
내가 더 길게 자랄수록 내 삶이 바뀌고 있었어. I start getting, 저는요, pull over 됐어요. 단어 시험입니다. 차 세우다예요. 이 자체가 차 세우다예요. Pull over. 나 자꾸 차 세워래. 그런데 차 세움을 당했다잖아. Pulled over이니까. 잘 봐. 차 세우다. 세우다라고 할게요. 저는요, get pulled over. 자꾸 세움을 당했습니다. Speeding. 뭐 했다고요? 과속이야. 내가 머리를 기르고 다니니까 이 사람 남자예요. 어머! 자꾸 과속으로 경찰이 날 막아. Which 그리고 이 사건은 had never happened to me before. 전엔 이런 적 없었거든. 머리 짧을 때는요. 근데 너 머리 짧은 게 더 조폭같이 않나? At the airport. 자, 공항에서도 security officer 앞에서 그 보안대에서 감시하는 사람들이 항상 spend a long time, 오랫동안 자꾸 내 luggage를 봐. Luggage가 뭐예요? 짐. 내 아이디, 내 여권을 뚫어지게 봐. 맞나? 저 사람이 맞나? 왜? 머리 스타일이 다르니까. 몇 번을 쳐다봐. Then one day, 어느 날. As I was walking, 걸어가고 있었어요. Police car이 또 차를 세웠어. Next to me. 옆에 경찰이 서. And three officers, 세 명이 내려서 나를 arrest 하는 거야. 뭐 하래요? 체포하려 그래요. For robbery. 무슨 질? 도둑질 했다고. As it turned out, 결과는 어땠어요? There had been a robbery nearby. 근처에 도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And police가 날 봤어요. While 뭐 하다가? 단어 시험 patrol 하다가. L 하나예요. 원형이에요. Patrol L 하나입니다. 순찰하다. 나를 순찰하다가 봤어. L 하나예요. 저를 crime scene 범죄 현장을 순찰하다가 내가 머리 길었잖아. 머리 긴 나를 봤어. At this point 바로 이 시점에 it became clear 명백했다. 뭐가 명백했다? 아, 나 지금 고통받고 있구나. 사람들이 내 머리에 가진 이것 때문에 지금 고난을 겪고 있구나. 사람들이 내 머리를 어떻게 보고 있구나. 1번 기대하는구나. 권리하는구나. 호기심하는구나. 너무 중요한 단어 stereotype 무슨 관념? 고정관념을 갖고 있구나. Complain 불평하고 있구나. 아니죠? 머리 긴 남자는 왠지 범죄를 많이 저지를 것 같은 이런 이상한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어요. Clearly 진짜로 long hair 머리 긴 건 giving people 사람들에게 이런 생각을 심어주고 있어요. 명사 다음에 that인데 뒤에 완문일 거야. 나가 troublemaker이라는.
As I thought more about it, 생각하면 할수록 I became more and more puzzled. 점점 마음이 어때? 혼란스러워. 우리가 1000piece짜리 퍼즐, 아, 혼란스럽죠? 사람의 감정 혼란이에요. By how easily, 얼마나 쉽게 사람들의 의견, someone could be, 아, 저 사람은 이럴 거야 라는 사람들의 의견이 얼마나 쉽게 affect, 영향을 받는가. 뭐로 인해? By something, 무언가로 인해. 얼마나 단순한, 아, 긴 머리와 같은 아주 단순한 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의견을 금방금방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That's why, 그래서 I was getting speeding ticket. 그래서 나 자꾸 과속 딱지 끄는 거고. That's why, 그래서 I always had a hard time at the airport. 공항에서 오래 걸린 거고 힘든 거고. And that's why, 그래서 police가 생각한 거야. 내가 도둑이라고. 정답은요? 머리 스타일을 규제합시다. 띵. Long hair의 장점. 땡. Weird power. Weird 뭐야? 기이한, 이상한 헤어스타일의 힘. 땡.
메이.
잠깐만요. 3번인가요? 아, 일단 보자. How, 어떻게 문화가 영향을 미치는지 첫인상에 땡. 왜 사람들은 다양한, 잠깐만. 왜 사람들은 기준이 다른가? 이거야? 아니지. 정답 3번이었네. 와, 머리 스타일에 기이한 힘이 있습니다. 오, long hair이면 저 사람은 날라릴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기이한 힘인데요.
빨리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15, 16, 17. 요거는 한 번에 쫙 풀어보시고 얘는 이제 채점만 할 거예요.